아우 씨발 더워.
아기들 안녕. 약간 오랜만인 것 같죠? 제가 좀 늦은 것 같은데 저만의 착각일까요? 어쨌든 오랜만에 또 메이크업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왔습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도 보셨다시피 태닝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태닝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어두운 컬러의 파운데이션까지 사왔거든요. 이걸로 한번 태닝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우와. 엥? 피부가 진짜 개똥색이 되는 기분인데? 근데 이거보다 한 톤 더 어두운 게 더 많이 팔리더라고요. 저는 근데 지금 이 컬러도 되게 어두워 보여가지고 이걸로 산 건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 바르고 목이랑 이런 피부톤 맞추는 거는 제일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옷에 묻을 수가 있으니까요. 정말 충격적이다. 자신한테 실시간으로 정 떨어지는 중. 근데 이렇게 바르니까 피부는 되게 좋아 보인다. 되게 매끈매끈해 보여요. 샤갈. 참 당황스럽다. 일단은 너무 꼴배기가 싫으니까 오늘은 contouring이랑 블러셔까지 한 번에 하고 그 다음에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그냥 개똥색이 됐네? 그냥 화장하기 싫어요 지금. 안 하고 싶어요. 밝혀줄 부분은 밝혀줘야 되니까. 그리고 태닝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그 붉게, 아 진짜 얼굴 보니까 개빡치네. 그 태닝 메이크업의 특징 자체가 되게 붉게 익은 듯한 피부 연출을 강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둡지만 붉은 오렌지빛으로 갖고 와봤는데 이게 이 파운데이션 톤과 맞을지 모르겠어요. 아, 티가 나네 그래도. 어, 나나? 안 나는 것 같기도. 좀 많이 바를게요. 이 진짜 붉게 익은 느낌을 내야 되는데. 잠시만요. 다른 블러셔도 갖고 와볼게요. 진짜 진하게 발라봐야겠어. 그리고 이제 필요 없는 유분기들을 좀 제거를 할게요. 근데 태닝 자체가 약간 조금 오일리? 기름진 느낌이 보이면 좋을 것 같아서 딱 이런 팔자 부분이나 이마 부분만 살짝 지워줄게요. 어머, 어머, 진짜 뭐니? 진짜 미치겠다. 이렇게 하고 쉐딩도 좀 진하게 해야겠죠? 여러분들은 어떤 아이돌을 좋아하세요? 나의 최애 연예인 댓글로 적고 가기. 왜냐면 제가 딱히 아이돌에 관심이 없었어요. 왜냐면 저는 한평생 지드래곤을 좋아했기 때문에 진짜 옛날에 빅뱅 다큐도 그 시절에 봤었어요. 그래서 저는 한번 덕질을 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그런 연예인에 대한 환상 자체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관심 있어 하는 연예인 자체가 없었어요. 근데 요즘에 코르티스 주훈이가 <laughs> 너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진짜 너무 귀여운 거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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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거야. 제 이상형 자체가 진짜 하얗고 마른 사람을 좋아해요. 근데 거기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사람이 나타난 거지. 그리고 라이즈 원빈은 또 왜 이렇게 멋있는 거야? 나 진짜 미치겠어.
근데 그걸 제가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저는 개말랐는데 약간 어깨가 있는데 팔이 긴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코르티스 주훈이도 그렇고 라이즈 원빈도 그렇고 지드래곤도 그렇고 다 뼈대가 그 체형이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제가 약간 그런 체형을 진짜 좋아하나 봐요. 역시 취향은 한결같은 법이지. 그리고 눈썹 산을 살짝만 강조를 해볼게요. 이렇게 대충 이렇게 대충 이렇게 찍고 실러 붓으로 형태를 잡아주면 됩니다. 어머, 너무 많이 발랐어. 미친. 어머, 미친. 어머, 미치겠다 진짜. 나 오늘 메이크업 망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대충 눈썹을 그려주고, 그리고 보통 학생 때 덕질을 많이 하잖아요. 제 중학생 때는 덕질하는 게 완벽하게 나눠져 있었어요. 누구누구를 덕질을 하는지. 예를 들어 비스트, 그리고 빅뱅, 그리고 엑소, 뭐 이렇게 이 정도로 나뉘어졌단 말이에요. 저는 이제 빅뱅을 좋아했는데 빅뱅을 좋아하는 애들은 어느 곳에나 항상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지금처럼 아이돌들이 많지가 않으니까 겹칠 거 아니에요. 좋아하는 아이돌들이 너무 많이 겹치니까 같이 뭐 콘서트장 가자 이런 얘기를 항상 할 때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막 뮤직뱅크나 인기가요 같은 데도 막 가고. 근데 제 친구 부모님께서 KBS PD셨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초중학교 때 그런 방송사를 놀러 갈 수 있는 기회가 막 생겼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뮤직뱅크도 가보고 인기가요도 가보고 막 그랬었는데, 어머, 이거 맞나? 뭘 보러 가기만 하면 맨날 쓰러지는 거지. 그래서 제가 무서워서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보러 가는 거 자체가. 근데 어떡해, 우리 오빠 보러 가야지. 그래서 항상 가면은 쓰러지고 가면 쓰러지고 이거의 무한 반복이었어. 근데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에 친구가 지드래곤 솔로 콘서트를 같이 가자고 하는 거예요. 중학교 3학년 때인가 2학년 때. 그래서 당연히 너무 가고 싶으니까 가자고 하고서 친구가 티켓을 구해서 저한테 같이 가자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완전 개이득이니까 가기로 한 거죠. 근데 갔는데 콘서트니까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많았거든요. 근데 하필이면 스탠딩석인 거예요. 근데 갔더니 일본인이랑 중국인이 진짜 너무 많은 거예요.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그래서 아, 진짜 개망했다 했는데 제가 스탠딩 세 번째 줄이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스탠딩이면 더 앞으로 가고 싶잖아. 근데 제 앞에가 중국인이었거든요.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뱅봉이 무기로 되게 유명해요. 무기 같다고. 이게 머리를 치면 개 아프거든요. 진짜 이게 부딪히면. 근데 당연히 저는 뱅봉을 들고 있었고 그 중국인도 뱅봉을 들고 있었어요. 제가 너무 앞으로 가고 싶으니까 계속 슬금슬금 앞으로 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중국인이랑 진짜 저랑 서로 말은 안 통하는데 개싸웠어요. 진짜 그 중국인이 저한테 막 뭐라 하면서 누가 봐도 욕이야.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막 왜 이렇게 자기 자리 침투하냐는 식으로 막 여기 내 자리인데 너 왜 자꾸 걸로 일로 오냐 막 이런 식으로 계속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쩌라고, 나 앞으로 가고 싶은데 이런 마음으로 계속 제 앞으로 간 거예요. 근데 그 중국인은 절대로 저한테 자리를 양보를 안 해서 공연은 거의 보지도 못하고 계속 그 중국인이랑 싸웠어요. 지금 생각하면 너무 죄송하지만 원래 이렇게 퀭하게 한 거랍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때부터 갑자기 숨이 하나도 안 쉬어지면서 미친 듯이 어지러운 거예요. 막 토할 것 같고 막 힘이 자꾸 풀리고. 근데 그 중국인은 저한테 계속 뭐라고 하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흔들다가 너무 힘든데 누구한테 말을 할 사람은 없고, 왜냐면 경호원분들도 저쪽 끝에 있으니까 스탠드는 완전 구석이잖아. 완전 안쪽이잖아. 무대 안쪽. 제가 누구한테 말을 꺼낼 수도 없는 거야. 근데 내가 느꼈을 때 그 앞에 있는 중국인밖에 <laughs> 나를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이 그 중국인밖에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제 앞에 중국인 있었다 했잖아요. 그냥 냅다까리 그 중국인한테 이렇게 누웠어요. 이렇게 한 5초 전까지 싸웠지만 이렇게 누웠어. 그랬더니 그 중국인이 개빡쳐서 저를 딱 쳐다봤는데 제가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갑자기 저한테 이러더니 자기 등을 내주더라고요. <laughs> 다 이해한다는 식으로 자기 등을 이렇게 내어주더라고. 응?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그 중국인 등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누워서 그 중국인한테 계속 기대면서 한 30초는 그러고 있었던 것 같아 진짜. 그래서 계속 이렇게 기대고 있다가 진짜 죽겠는 거야. 진짜 쓰러질 것 같은 거야. 아 진짜 내가 오빠 보다가 진짜 이렇게 떠나는구나 싶을 정도로. 그래서 제가 정말 정말 쓰러지려고 하는 그 순간에 그 중국인이 저를 보더니 진짜 저를 탁 붙잡고 저쪽 경호원 쪽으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막 여기 사람 이렇게 보라면서 막 소리를 지르니까 그때부터 홍해의 기적이 이렇게 막 일어나면서 바깥쪽으로 다 밀어주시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게. 그래가지고 진짜 그렇게 실려 나와서 공연을 진짜 중간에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그렇게 나와버리고. 그래서 그때 저는 이미 제가 덕질에는 특화되지 않은 사람이구나를 알았었어요. 근데 어떡해. 너무 보고 싶잖아 우리 오빠를. 그래서 그 다음에는 고등학교 2학년 때, 1학년 때인가? 그때 빅뱅 블루가 할 때였어요. 근데 그때도 친구가 인기가요를 같이 가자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좀 괜찮아졌겠지 싶어가지고 그때도 갔어요. 근데 아무래도 빅뱅은 너무 큰 연예인이다 보니까 거의 맨 뒷순서에 나오잖아요. 바로 전이 다비치였었는데 제가 다비치 때 또 쓰러진 거예요. 진짜 그때는 진짜 레알로 쓰러져가지고 제가 경호원한테 업혀서 나갔어요. 근데 난 쓰러지는 와중에도 얼마나 아까워. 내가 씨 여기서 오빠들 보러 왔는데 또 쓰러져가지고 근데 또 숨은 안 쉬어지지 미치겠지 막 이러니까 진짜 거의 울다시피 하면서 업혀서 나갔어요. 그렇게 쓰러져서 나가면 앞에 이제 그 경호원분들 플러스 경비실 아저씨 같은 그런 분들이 인포에 다 계세요. 근데 제가 쓰러진 거니까 그분들이 다 와가지고 막 그런 자판기에서 게토레이도 뽑아서 주시고. 근데 저는 그게 너무 감사하지만 하나도 안 들리잖아요. 내가 오빠를 못 봤다는 게 너무 슬프잖아. 그래서 제가 정말 슬픈 채로 그 바로 들어가는 입구 문 앞에 의자에 앉아서 제가 이렇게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게토레이를 마시면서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누군가가 앞에서 바로 코앞에서 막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지? 아, 뭐지 뭐지 이렇게 하면서 고개 숙이고 있다가 이렇게 앞을 봤어요. 근데 진짜 바로 앞에 지드래곤이 있는 거예요. 진짜 바로 앞에 너무 가깝게. 그냥 거의 팬사인회 수준으로 진짜 코앞에. 그래서 이게 무슨 상황이지? 너무 당황해서 너무 놀라서. 근데 말도 안 나와. 그리고 내가 뭔가 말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오빠가 날 피해갈까 봐 그게 너무 무서워서 일부러 난 다른 팬인 척 계속 연기하면서 그냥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을 더니 지드래곤 바로 뒤에 탑 있고 그다음에 패배 있고 막 대성 있고 태양 있고 막 이렇게 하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열심히 봤죠. 그게 알고 보니까 다비치 다음 순서가 바로 빅뱅이니까 무대 들어가려고 걔네가 대기실에서 나왔었던 거야. 나와가지고 제가 하필이면 그때 쓰러졌으니까 걔네가 다음 무대 기다리려고 나오고 있는 그거를 제가 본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쓰러지길 너무 잘했다 생각이 그냥 들어버릴 수밖에 없잖아. 아, 진짜 쓰러지기 잘했다. 내가 이러려고 쓰러졌구나 이 생각이 너무 들어가지고 그래서 진짜 코앞에서 빅뱅을 볼 수 있었다는 게 정말 행복했고 그래서 그때 저는 할 일이 다 끝났잖아요. 저는 빅뱅 봤으니까 그걸 충분하니까. 그래가지고 그 안에 있는 친구를 두고 그냥 택시 타고 가버렸죠. 나는 오늘 할 일을 다 끝냈으니까. 블러셔가 너무 연해서 좀 진한 컬러로 한 번 더 발라볼게요. 립으로 아예 어? 이거 개연한데? 어? 이건 진짜 그냥 톤 그냥 개 잘못 잡아가지고 큰일 났다. 그래서 저는 맨날 그렇게 보러만 가면 쓰러지니까 애초에 덕질을 할 기분 자체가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콘서트장 가면 스탠딩이 진짜 재밌잖아요. 근데 스탠딩을 갈 엄두가 안 나는 거지. 그리고 가장 포인트인 주근깨를 찍어볼게요.
근데 요즘에 그렇게 라이즈랑 코르티스랑 너무 멋있는 애들이 나오는 거 보면은 하, 진짜 한 번 더 가고 싶다, 팬사인회 가고 싶다 생각이 든다니까요. 좀 실물 영접을 해보고 싶어. 이 정도는 찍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하이라이터를 좀 빡세게 해볼게요. 그리고 이 메이크업의 포인트, 입술이 아주 도톰해 보여야 된다는 점. 어두운 색으로 립 라인을 좀 따줄게요. 이게 정말 당황스러운 게 원래 제가 메이크업 하는 거에서 이 컬러를 바르면 입술이 진짜 개까매 보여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발랐는데 지금 입술이 너무 하얘가지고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 지금. 이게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 거거든. 약간 어두운 걸로. 레전드. 어, 이것도 누디해 보이네? 미치겠네. 다른 컬러로 갖고 와볼게요. 요 정도? 얼굴과 목 피부톤을 맞춰야 되잖아요. 지금 여기다 이걸 다 발라야 되는 건가? 일단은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이 끈 라인대로 하얗게 하고 싶거든요. 그 탄 느낌 나게 하려고. 자, 해볼게요. 우와, 타투가 가려져. <gasps> 태닝 메이크업 해달라고 한 사람 누구예요? 자진해서 나오세요, 지금. 아니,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gasps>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지금. 어, 더워. 아, 진짜 구라가 아니라 방금 조명 꺼져가지고 이 조명 충전하고 그 불 켜고서 제 얼굴 한번 확인해봤거든요. 진짜 구라가 아니라 그냥 말도 안 될 정도로 그냥 개까매요. 진짜 너무 너무 놀랐어. 지금 조명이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지. 실제로 보면 진짜 너무 까매가지고 너무 충격받았어 지금. 어쨌든. 그리고 태닝 메이크업 해달라고 하신 분 자진 출두하세요. 빨리 사과하세요 지금 저한테. 저 메이크업 진짜 개 열심히 했는데 뭔가 너무 아쉬워서 약간 좀 속상해요. 뭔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좀 안 나온 것 같아. 어쨌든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답니다. 일부러 여기 그 수영복 자국 남기려고. 이 포인트 보이시나요?
아우 씨발 더워. 아우, 아우 씨발 더워. 아우.
그래도 보는 여러분들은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얼렁뚱땅 메이크업 쇼 끝! 여러분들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다음 메이크업 뭘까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또 연애 상담하면서 먹방 같은 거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한 다음 주 중에 무물 한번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연애 상담 아니면 고민 상담할 게 있으면 제 인스타 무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